네, 우리 찬송 80장 드림으로 새벽 기도회를 시작하겠습니다. 찬송 80장입니다. 천지에 있는 이름 중 귀하고 높은 이름 주 나시기 전 지으신 구주의 이름 예수, 주 앞에 내가 엎드려 그 이름 찬송함은 내 귀에 들린 말씀 중 귀하신 이름 예수, 주 십자가에 달릴 때 명패에 쓰인 대로 저 유대인의 왕이요 곧 우리 왕이시라. 주 앞에 내가 엎드려 그 이름 찬송함은 내 귀에 들린 말씀 중 귀하신 이름 예수, 지금도 살아계셔서 언제나 하시는 일 나 같은 죄인 부르사 참 소망 주시도다. 주 앞에 내가 엎드려 그 이름 찬송함은 내 귀에 들린 말씀 중 귀하신 이름 예수, 주 예수께서 영원히 어제나 오늘이나 그 이름으로 우리에게 참 복을 내리신다. 주 앞에 내가 엎드려 그 이름 찬송함은 내 귀에 들린 말씀 중 귀하신 이름 예수, 아멘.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귀하신 주님의 이름을 찬양하며 이 새벽을 깨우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하루도 우리가 살아도 주를 위하여 살고 죽어도 주를 위하여 죽나니 우리가 사나 죽으나 우리가 주의 것임을 고백하며 나아갑니다. 우리가 주의 것이기 때문에 내가 내 인생을 내 맘대로 살려고 하지 아니하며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으로 하나님의 통치를 받으며 순종하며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것이 인생 성공인 줄 믿사오니 하나님 우리를 붙잡아 주시옵시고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힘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이 새벽에도 하나님 우리의 삶을 점검하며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로 주님 앞에 나아가 하나님과 교제할 수 있게 하여 주시고 또 하나님 우리의 삶을 돌아보며 점검하며 오늘 하루를 하나님 앞에 맡기며 정말로 하나님의 뜻 가운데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주님께서 붙잡아 주셔야 됩니다. 성령께서 이끌어 주시옵시고 오늘도 성령 충만한 하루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네, 하나님 말씀은 요한복음 4장 24절 한 절입니다. 요한복음 4장 24절입니다. 네, 요한복음 4장 24절 우리 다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아멘. 네, 여러분 예배는 하나님 중심이어야 합니다. 예배는 사람 중심이 되면 안 됩니다. 인본주의를 살아가고 있으면서 예배가 사람 중심이 될 때가 참 많습니다. 오늘날의 예배를 살펴보면 사람을 기쁘게 하고 흥이 나게 하는 예배는 참 예배가 아닌데 그러한 모습으로 많이 가고 있습니다. 사람의 기분을 어떻게든 고취하는 축제 형식으로 바뀌어가고 있습니다. 정작 온전한 영광을 받으셔야 될 분은 우리 하나님이시고 주인공은 하나님이신데 그 하나님은 빠진 채 인간 만족 중심의 예배가 되고 있습니다. 우리 예배만 잘났다고 바른 것이 아니라 우리 예배도 돌아봐야 되겠죠. 빠른 음악과 수많은 오케스트라를 동원하고 조명을 사용해서 지나치게 감정을 북돋는 방식으로 나아가는 경우도 있습니다. 구약을 보면 예배는 하나님이 명하신 방법에 따라 하나님 중심으로 드려야 했습니다.
그래서 구약시대 선지자들은 이스라엘 백성이 타락한 예배를 드리는 것을 늘 경고했고 마음과 정성이 없는 예배에 대해 경고했습니다. 다윗도 시편에서 이르기를 하나님께서 구하시는 제사는 단순히 형식적인 번제가 아니라 상하고 통회하는 그 상한 심령이라고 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예배가 형식적이고 겉모양만 화려해지는 것을 절대로 원치 않으십니다. 이것이 오늘 예수님이 요한복음 4장에서 사마리아 여자에게 영과 진리로 예배해야 한다고 말씀하신 근본 취지입니다. 많은 헌금을 드리거나 화려한 음악과 멋진 쇼를 연상시키는 예배 분위기가 하나님이 원하시는 예배가 되도록 해주지 못합니다. 하나님은 영이신 그분 앞에 정직한 삶과 모습으로 나아가며 말씀을 따라 드리는 예배를 원하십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오늘 본문에서 이제 예배의 장소가 문제가 아니다. 예배의 내용이 중요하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여러분, 그리심산에서 예배하는 것이나 예루살렘에서 예배하는 것이나 이게 문제가 아니라, 장소가 문제가 아니라 예배의 내용이 중요한데, 바로 그 예배의 내용은 영과 진리로 드려지는 예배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영과 진리. 영은 무엇입니까? 우리가 잘 알고 있다시피 영은 성령, 하나님의 영, 성령님을 의미합니다. 또한 동시에 인간의 영을 가리킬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성령 안에서 성령의 도우심으로 예배를 드리는데, 우리의 영도 여러분 포함할 수 있으니까 우리의 마음 중심으로 드려지는 예배라고 여러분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예배는 성령의 도우심 가운데 우리의 마음의 중심을 드리는 예배가 돼야 됩니다. 또 하나 진리. 진리는 여러분 뭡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가리킵니다. 말씀은 곧 또 예수 그리스도, 진리 되신 예수님을 의미합니다. 또한 여러분 진심으로라는 뜻도 있습니다. 진심, 진실하게. 그래서 하나님께 드려지는 예배는 성령 안에서 진리 안에서 드려져야 되고, 형식적이고 위선적이고 가식적이 아니라 진심으로 마음을 다하여 드려야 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영이시다. 하나님은 영. 영이시라고 해서 눈에 보이지 않아서 없는 존재가 아니라 하나님은 영이신데 여러분 살아계셔서 모든 것을 통치하시고 이끌어 가시고 인격적으로 살아계신 그 하나님을 우리가 의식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눈에 보이지 않는다고 하나님을 무시하고 내 마음대로 내 기분대로 드려지는 것이 아니라 정말로 여러분, 하나님은 참된 예배자들을 찾고 계시는데 그 참된 예배자들은 하나님이 살아계신 것과 하나님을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음으로 나아가며 그 하나님 성령의 도우심 가운데 내 마음을 다해서 하나님의 말씀과 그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예수님을 의지하며 예수의 보혈의 공로를 의지하며 하나님 앞에 내 진심과 진실을 다하여 드리는 예배자를 찾으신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언제 어디서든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그의 십자가 공로를 힘입어 하나님 보좌 앞에 나아가 참된 예배를 드릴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참된 예배는 예수님 안에서 그리고 그분이 주시는 성령을 통해서만 가능합니다. 예수님이 없는 예배는 예배가 아니죠. 성령 안에서 드려지지 않는 예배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우리의 영이 성령께 사로잡혀야 됩니다. 예배는 그리스도의 보혈을 통한 하나님과의 진정한 교제입니다. 그 교제는 성령 안에서만 가능합니다. 따라서 보혈과 성령을 의지하는 것이 예배자들의 가장 중요한 자세입니다. 그래서 성도를 의식하는 교회는 타락하게 됩니다. 이런 교회는 사람의 비위를 맞추려고 노력하는 세상 종교와 닮아 있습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교회가 되기 위해 우리는 정성과 두려움과 겸손과 사랑으로 나아가야 됩니다. 늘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순종하는 동기는 사랑이라고 했습니다. 예배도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드려야 됩니다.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는 예배가 어떻게 예배겠습니까? 하나님의 거룩하심과 그 존귀하심 앞에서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만을 의지해야 됩니다. 그리고 겸손한 마음으로 열린 마음으로 드려져야 돼요. 우리의 예배는 어떻습니까? 딱딱한 마음으로, 굳은 마음으로, 여러분 정말로 강팍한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날 감동시켜봐라. 다 팔짱을 끼고 날 감동시켜봐라. 그리고 그런 태도는 버려야 됩니다. 태도가 고도를 결정한다고 했거든요. 그래서 하나님의 백성들의 태도를 성경을 보면 여러분 잘 보셔야 됩니다. 우리 인간을 향하는 태도도 중요한데 하나님을 향한 태도를 우리가 바꿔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늘 코람데오, 하나님 앞에서, 우리 하나님 앞에 서 있다는 것을 잊지 말아야 됩니다. 우리 예배 가운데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정말로 봐야 되는 것이죠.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보기를 원합니다. 그 하나님 앞에서 예배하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경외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두려워할 줄 알아야 돼요.
그래서 여러분 예배를 준비해야 됩니다. 기도로 준비해야 됩니다. 몸과 마음으로 준비해야 됩니다. 내가 기쁘려고 드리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 중심의 예배. 그런데 여러분 놀랍게 하나님은 너무나도 은혜가 풍성한 하나님이라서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면 하나님은 은혜를 부어주시는 분이십니다. 하늘에 기쁨을 주십니다. 평강을 주십니다. 예배를 우리가 드리면 하나님께 내려오는 것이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여러분 놀라운 축복이죠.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금요일은 또 주말은 주일 예배를 준비하는 시간을 가져야 됩니다. 늦게까지 TV 시청을 하고 그냥 늦게까지 여러분 우리가 할 일을 하다가 아침에 막 피곤한 상태로 오면 이 시간에 졸립죠. 마음이 열리지 않죠. 그래서 여러분 일찍 자고 일찍 일어나서 예배를 기대함으로 준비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면서 열린 마음으로 여러분 나아가야 되는 것이죠. 또 여러분 사탄은 자꾸 목회자와의 관계를 흔들어 놓아요. 왜요? 목회자와의 관계를 흔들어 놓으면 말씀이 안 들리거든요. 아유 저 목사님, 아유 날 싫어하는 것 같아. 아유 저 목사님 뭔가 마음에 안 들어. 이게 다 사탄이 주는 생각이에요. 목사가 뭘 잘못하겠습니까? 잘못한 것 있으면 인정하고 여러분 용서를 구하지만 여러분들에게 열정을 다해 여러분들의 영혼을 생각하면서 최선을 다하려고 하는데 순종만 하면 되는데 인간의 이 교만함 때문에 여러분 마음이 자꾸 막혀질 때가 있는 거예요. 사탄의 역사입니다. 그래서 오늘도 우리가 예배를 준비하고 또 여러분 사탄이 주는 생각을 버리고 정말로 성령님께 사로잡혀서 성령님의 은혜 역사를 구하면서 우리의 영적 분위기가 바뀌어지고 하나님의 은혜가 넘치는 예배가 되고 그러한 교회가 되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네, 우리 찬송 80장 1절 드리고 기도하겠습니다. 천지에 있는 이름 중 귀하고 높은 이름 주 나시기 전 지으신 구주의 이름 예수, 주 앞에 내가 엎드려 그 이름 찬송함은 내 귀에 들린 말씀 중 귀하신 이름 예수. 우리 함께 말씀 붙들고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 감사합니다. 주님 이 시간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주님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